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TV의 아잔초이입니다. 자, 아잔초이와 함께 읽는 태국어 성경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에베소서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은 제12강 2장 11절에서 12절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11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역할에 대한 부분이고, 우리가 앞에서 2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과 계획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본문을 원어민의 목소리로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ดังนั้นพวกท่านจงระลึกว่า เมื่อก่อนท่านทั้งหลายเป็นคนต่างชาติโดยกำเนิด และฝ่ายที่เข้าสุนัตซึ่งทำต่อร่างกายด้วยมือมนุษย์ เคยเรียกท่านว่าพวกไม่ได้เข้าสุนัตจงระลึกว่า ตอนนั้นพวกท่านเป็นคนไม่มีพระคริสต์ถูกตัดขาดจากการเป็นพลเมืองอิสราเอล เป็นคนนอกในเรื่องพันธสัญญาทั้งหลายที่ทรงสัญญาไว้ อยู่ในโลกนี้อย่างไม่มีความหวังและปราศจากพระเจ้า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그러면 한 절 한 절 단어 설명과 함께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절 단어 설명합니다. ดังนั้น ดังนั้น 하면 그러므로 이런 뜻이죠. พวกท่าน พวกท่าน이라 말은 여러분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너희들, จง 뭐뭐 하라, ระลึกว่า 다음과 같이 ระลึก 기억하라. จง이란 말은 뭐뭐 하라, 뭐뭐 하세요. 예, ระลึก ระลึก 하면 기억하다, 기념하다 그런 뜻이 되죠. 그 다음에 เมื่อก่อน เมื่อก่อน 하면 이전에 이런 뜻입니다. เมื่อก่อน 이전에 ท่านทั้งหลาย 여러분들, ท่านทั้งหลาย 너희들, พวกท่าน ท่านทั้งหลาย 같은 말이죠. 자, 그 다음에 คนต่างชาติ เป็นคนต่างชาติ 했는데 여기 보면 คนต่างชาติ 하면 외국인이라는 뜻입니다. 여기 성경에서는 우리말 번역은 이방인 이렇게 번역하고 있죠. คนต่างชาติ 외국인. 자, 그 다음에 โดยกำเนิด 자, กำเนิด이란 말은 กำเนิด 태어나다 이런 뜻이에요. 태어나다, กำเนิด 태어날 때부터 이방인이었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และฝ่ายที่เข้าสุนัต 자, ฝ่าย란 말은 방면, 종파, 부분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เข้าสุนัต, เข้าสุนัต이란 말은 할례를 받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ซึ่งทำต่อร่างกายด้วยมือมนุษย์. 자, 여기 보면 ทำต่อ, ทำต่อ란 말은 뭐뭐에 행하다. 자, ร่างกาย란 말은 몸, 육신 이런 뜻이죠. ด้วยมือ 하면 손으로. 그 다음에 여기 มนุษย์, 자, มนุษย์이란 말은 사람이죠. คน. 자, 그 다음에 เคยเรียก. 자, เคย란 말은 뭐뭐 한 적이 있다 이 말이죠. เรียก, 그러니까 부르다, 불린 적이 있다 이 말이죠. 자, 뭐라고 불린 적이 있냐면은 ท่านว่าพวกไม่ได้เข้าสุนัต. 자, พวก, พวก, 이 พวก이란 말은 이 복수를 나타낼 때 하는 말이잖아요. พวกเรา 하면 우리들, 야, พวกเขา 그들. 자, 그 여기서는 또 다른 말은 무리, 일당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ไม่ได้เข้าสุนัต, เข้าสุนัต이 아까 할례를 받다라는 뜻인데 ไม่ได้ 할례를 받지 못한 무리들, 사람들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11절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므로 생각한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당이라 칭하는 자들에게 무할례당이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이렇게 했어요. 자, 저는 이 태국어 원문에 입각해서 태국어에 입각해서 사역을 이렇게 해봅니다. ดังนั้น, ดังนั้น, 그러므로, 그죠? พวกท่าน 여러분들은 จงระลึกว่า 다음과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마땅히 생각해야 합니다. จง. เมื่อก่อน, เมื่อก่อน이 뭐 이전에 ท่านทั้งหลาย 여러분들은 예? เป็นคนต่างชาติโดยกำเนิด 태어나면서 이방인이요. 예, 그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ฝ่ายที่เข้าสุนัต. 자, ฝ่ายที่เข้าสุนัต이라 말하면요. 무슨 뜻이냐면요. 예, 할례받은 그 사람들 이 말이거든요. ฝ่าย 그 할례받은 그 분파의 사람들. 근데 그 괄호를 처리했어요. ซึ่งทำต่อร่างกายด้วยมือมนุษย์ 사람의 손으로 육체에 행한 그러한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 เคยเรียกท่านว่า 여러분을 부른 적이 있다 이 말이에요. 뭐라고 불러요? พวกไม่ได้เข้าสุนัต 여러분들이 어디에요?
할례를 받지 못한 무리들이라, 사람들이라고 불리운 적이 있는. 그래서 여기 우리말 성경에 보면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당이라 칭하는 자들에게, 그들에게 있어서는 무할례당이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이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걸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 다시 말해서 육체로 할례를 행한 그 사람, 다시 유대인이죠. 유대인. 여러분을 할례받지 못한 무리들이라고 일컬은 적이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성도들이 뭐하고 예전에는 육체로 할례를 행한 사람들, 그 유대인들로부터는 무할례당이다 라고 일컬음을 받았던 적이 있는 그런 자들이었다 이 말이죠. 다시 말해서 너희는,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너희가 그때에 예수 믿기 전에 육체로는 이방인이고 손으로는, 예? 그리고 육체에 행한 할례당이라 칭하는 자들에게, 다시 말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무할례당이라, 할례받지 못한 자들이라 라고 불림을 받은 너희들이었다는 것을 생각하라 이런 뜻이죠. 되겠습니까? 12절 보겠습니다. 자, 12절 จงระลึกว่า. 자, 앞에서도 จงระลึกว่า 어디에 기억하라, 생각하라. 근데 태국어에서는 또 반복해서 쓰고 있습니다. 자, จงระลึกว่า 기억하라. 자, 그 다음에 ตอนนั้น 그때에, ตอนนั้น 그때에 พวกท่าน 여러분들이죠. เป็นคนไม่มีพระคริสต์. 자, พระคริสต์ 뭐예요? 그리스도죠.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들, 그리스도와 무관한 사람들이었다 이 말이죠. ถูกตัดขาด 자, 여기 보면 ถูกตัดขาดจาก 뭐뭐로부터 단절되다. ตัดขาด이라는 말은 단절하다, 절단하다 이런 뜻인데 ถูก이나 수동으로 쓰였죠. ถูกตัดขาดจาก. 자, 이런 말은 어디로부터 절단, 단절된 사람들이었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การเป็นพลเมือง 이스라엘. 자, 여기 보니까 พลเมือง 하면 국민, 시민, 백성이라는 뜻이요. 우리가 ผลไม้ 할 때 과일이잖아요. 요 읽을 때 พลเมือง 해야 돼요. พลเมือง. 자, 국민, 시민. 자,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이죠. 자, 그 다음에 เป็นคนนอก เป็นคนนอก 하면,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การ 이 명사화한 거예요.
การเป็นพลเมืองอิสราเอล 자, 무슨 뜻이에요? 이스라엘 시민됨. 자, 이스라엘 백성이 됨. 이렇게 การ 명사화한 거죠. 자, 그 다음에 เป็นคนนอกใน เป็นคนนอกในเรื่องพันธสัญญา 자, 여기 보면 คนนอก이란 말은 외인이라는 바깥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자, ข้างนอก 하면 밖이라는 뜻이잖아요. คนนอก 하면 외인이다. 아무 관련 없는 사람이다. 자, 그 다음 พันธสัญญา พันธสัญญา라는 말은 언약을 말한다. 그리고 ในเรื่องพันธสัญญา 하면 언약에 관한 것에 있어서 되겠죠? 자, 그 다음에 ทั้ง 여기 보면 ทั้งหลาย ทั้งหลาย라 말, ทั้งหลาย 하면 여러분이고 ทั้งหลาย 하면 전부, 전체의 이런 뜻이고요. สัญญาไว้ 하면 สัญญาไว้라 말은 약속하다라는 뜻이죠. อยู่ในโลกนี้ 자, อยู่ในโลกนี้ 이 세상에 머물고 이 세상에 있는, 이 세상에 살고 있을 때, 뭐 이 세상에 살면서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뒤에 보니까 อย่างไม่มีความหวัง 자, ความหวัง이라 말은 소망이죠. 소망 없이, 예, 소망이 없이. 그리고 ปราศจากพระเจ้า 하나님이 없이. 여기 보면 예, อย่างไม่มี 뭐 없이, ไม่มี가 없다는데 อย่าง을 붙여서 부사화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ความหวัง 하면 소망이죠. ปราศจาก ปราศจาก 이것도 없다라는 뜻이죠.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12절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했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사역을 해봅니다. จงระลึกว่า 자, 여기도 보면 우리말 성경에는 너희는 생각하라 이 말이 없잖아요. 근데 저는 이것을 제일 끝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넣었습니다. 자, ตอนนั้น 뭘 생각하라는 거예요? ตอนนั้น 그때에, 그죠? 그때에 พวกท่าน 여러분은 เป็นคนไม่มีพระเยซู พระคริสต์ 야, เป็นคนไม่มีพระคริสต์ 그리스도가 없는 자들이었고, 여기는 뭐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ถูกตัดขาดจากการเป็นพลเมืองอิสราเอล 무슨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됨으로부터 끊어진, 단절된 사람이었으며, 그죠? 그 다음에 เป็น 이것도 뭐나오죠? คนนอก 외인이었다 입니다. ในเรื่องพันธสัญญาทั้งหลายที่ทรง สัญญาไว้ 약속하신 모든 언약에 관한 것에 있어서는 외인이었다 이 말이죠. 약속하신 모든 언약에 관한 것에 있어서는 외인이었으며 뭐 관련이 없는 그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에 밖에 있었다. 관련이 없는 그런 자들이었다. 그 다음에 อยู่ในโลกนี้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อย่างไม่มีความหวังและปราศจากพระเจ้า 이 세상에서 소망 없이 그리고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었다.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음을 จงระลึกว่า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수 믿기 전에 너희가 어떠했는지 그걸 기억하라. 그렇다면 예수 믿고 난 뒤에 지금 그 은혜가 얼마나 크다는 것을 <laughs> 대비해서 강조하는 것이죠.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원어민 목소리를 들어보고 또 괄호 넣기 하면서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원어민의 목소리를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ดังนั้นพวกท่านจงระลึกว่า เมื่อก่อนท่านทั้งหลายเป็นคนต่างชาติโดยกำเนิด และฝ่ายที่เข้าสุนัตซึ่งทำต่อร่างกายด้วยมือมนุษย์ เคยเรียกท่านว่าพวกไม่ได้เข้าสุนัตจงระลึกว่า ตอนนั้นพวกท่านเป็นคนไม่มีพระคริสต์ถูกตัดขาดจากการเป็นพลเมืองอิสราเอล เป็นคนนอกในเรื่องพันธสัญญาทั้งหลายที่ทรงสัญญาไว้ อยู่ในโลกนี้อย่างไม่มีความหวังและปราศจากพระเจ้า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그러면 괄호 넣기를 해보겠습니다. ดังนั้น 그러므로 พวกท่าน 여러분들은 จง 뭐뭐 하십시오. 뭐라고 하라고요? 기억하라, 생각하라. จง ระลึก 예, 라, 라, 르, 롤링, 라, 으, ระลึกว่า 기억하십시오. เมื่อก่อน 이전에 ท่านทั้งหลาย 여러분들은 เป็นคนต่างชาติ เป็นคนต่างชาติ 외인이었다. 이방인이었다. โดยกำเนิด 태어나면서 예, 이방인이었고 และฝ่ายที่ 그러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괄호 보니까 ซึ่งทำต่อร่างกายด้วย 뭐뭐수로 몸에 행한 그러한 할례를 받은 그 부류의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할례 받다가 뭐죠? เข้าสุนัต이죠. เข้า สุนัต 네.
또 할례 받은 그 부류의 사람들의 그리고 여기를 보니까 무엇으로 육체에 행한 거죠? 예, 그렇죠. 사람의 손으로, 그죠? 사람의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죠. 영적으로 한 것이 아니고, 그게 뭐, 뭐죠? 손이 뭐예요? 무. 그 다음에 มนุษย์, 예, มนุษย์, นุษย์, 도르시, 요약, 갈라. 사람의 손으로 육체에 행한 그러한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 เคยเรียกท่านว่า 여러분들을 부른 적이 있다. 뭐라고 그래요? พวกไม่ได้เข้าสุนัต 예, 할례를 받지 못한 무리들이라고 부른 적이 있다. 그러한 사람들이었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จงระลึกว่า 또한 또 여기 보니까 기억하십시오. ตอนนั้น 그때에는 พวกท่าน 여러분들은 เป็นคนไม่มี 여러분들은 뭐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네, 예수 그리스도와 무관한 예수 그리스도 없는 사람들. พระคริสต์ 프라 크릿 예, 또 예. 그리고 ถูกตัดขาดจาก 어디로부터 단절된, 뭐에 단절됐어요? การเป็น 그 다음에 이스라엘, 이스라엘 시민 백성이 됨에 있어서 그것으로부터 단절된 사람들이었다. 그 백성이 뭐예요? พลเมือง이죠. พลเมือง, พลเมือง, พลเมือง. 자, 되겠죠? 그 다음에 เป็นคนนอก 외인이었다. ในเรื่อง 어디 어디한 일에 있어서요. ทั้งหลายที่ทรงสัญญาไว้ 약속하신 모든 언약에 있어서 외인이었다. 언약이 뭐예요? พันธสัญญา죠. พันธ, พัน, สระอา พันธ สัน โยอิงส่งตัว โยอิงส่งตัว 야, 되겠죠? พันธสัญญา. 그 다음에 อยู่ในโลกนี้ 이 세상에 살고 있다 말이죠. อย่างไม่มี 없이 살고 있다. 뭐 없이 살고 있어? 소망 없이. 그리고 어디에 ปราศจาก ปราศจาก พระเจ้า 하나님 없이, 소망 없이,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다. 뭐가요? 그러니까 이 소망이 뭐예요? ความหวัง이죠. ความหวัง, ความหวัง, หวัง, 네, ความหวัง, 소망 없이 사는 자들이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본문 2장 11, 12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역할에 대한 부분의 앞부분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우리가 앞에서는요, 하나님의 구원 사역과 계획에 있어서는 온 인류가 어떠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역할을 보면 있어서 앞부분에 먼저 너희가 이방인이었던 너희들, 예? 이방인이었던 너희들이 어떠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또 보여주고 있죠. 예. 우리는 그리스도 없이, 예, 외인이고 언약에 있어서는 아무런, 예? 바깥 사람이다. 관련이 없는 사람, 소망 없이 하나님 없이 살아간 예수 그리스도와 무관한 그런 사람들로 살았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제 이어서 기대가 되죠. 자, 그러면 다음에 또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요. 또 계속해서 함께 아잔초이와 함께 태국어 성경 에베소서를 읽어가면 좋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พระเจ้าอวยพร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